7번. 다음 두 명제가 모두 참이래. 그때 항상 참인 명제를 고르세요. 그랬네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등산을 좋아한다. 그러면 우선 조건을 좀 해보자. 자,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P 조건이라고 할게. 요 O를 좋아한다라고 생각하고 X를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같은 식으로 해본다면 운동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not P가 되겠죠. 그죠? 마찬가지로 등산을 좋아하는 사람을 Q라고 하면 등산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not Q가 되는 거고. 그죠? 또 뭐 있죠? 산책 있네요. 자, 산책을 좋아하는 사람은 R이 되는 거고 산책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not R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조건을 걸어놓고 이 가부터 해볼게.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등산을 좋아한다. P면 Q이다가 되는 거지. 이 조건이 P면 Q이다가 되는 거고. 자, 운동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산책을 좋아하지 않는데 운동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 즉 not P면 산책을 좋아하지 않는다. Not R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이렇게 둘 다 not이 붙어 있으면 우린 요거랑 같은 명제가 대우 명제잖아. 그럼 이거의 대우 명제를 생각해 볼까? 그럼 R이면 P다가 되는 거지. 자리 바꾸면서 not을 붙이는. 자, 그러면 3단 논법에 의해서 R이 P면 P면 Q이다. R에서 P로 갔고 P에서 Q로 갔으면 결과적으로 R에서 P를 거쳐서 Q로 갈 수 있는 거죠. 요 명제가 참이고 또 같이 나올 수 있는 게 이거의 대우 명제. Not Q이면 not R이다도 답이 될 수 있는 거지. 결과적으로 찾아보면 R은 산책을 좋아하면 등산을 좋아한다. 쭉 보면 4번에 답이 있네요. 그죠? 요게 있어도 답이야. 등산을 좋아하지 않으면 산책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쨌든 답은 찾을 수가 있겠지. 그지?